자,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더운 관계로다가 빙수편입니다. 아, 대만에 또 망고 빙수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좀 빙수 좀 좋아한다면 좋아하고 또 먹어봤다면 또 먹어본 사람인데, 이 오늘은 그 대만에서 제가 여지까지 먹은 망고 빙수 중에 가장 맛있는 빙수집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실 그 뭐 이렇게 관광지 우리 이제 뭐 에스엔에스 이런 데 올라와 있는 대만 어, 여행 후기 같은 거 보면은 막 빙수집 많이 소개하잖아요. 그런 데들 가보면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거품이 있어. 근데 이제 여기는 진짜 그 로컬 망고빙수집인데, 제가 여지까지 살면서 먹어본 망고빙수 중에 단연 어, 챔피언인데, 요거 가서 한번 제가 먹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아 모르겠어요. 근데 이 카메라에 그 요 집의 그 망고빙수의 그 달달하면서도 상큼한 그 맛을 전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 더위를 식힐 수 있는 망고빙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일단 가장 맛있는 어, 요거 망고빙수 백이십오 번 백이십오 번. 현재 이곳 온도가 대략 한 삼십오 도 정도, 삼십오 도 정도 되는데, 지금 해가 뉘역뉘역 질 시즌이어, 시, 시간이어가지고 그렇게 어, 어, 덥진 않아요. 하지만 굉장히 후덥지근하다는 거. 조금 버벅거리네. 아무튼 굉장히 더운 날씨에 어, 요 망고빙수, 이게 이제 원래 여기 이제 짜오파, 요게 이제 대표 메뉴고, 요거는 이제 팥빙수. 팥빙수인데, 어, 요거는 제가 오늘 처음 먹어보고, 요게 진짜 이제 망고빙수 진짜 제대로. 요거는 진짜 이제 먹어보는, 딱 한 입 되는 순간 이거는 진짜 끝나는 거야. 어. 음. 음. 근데 몰라. 무슨 마법인지 모르 약간 망고가 또 좀 여름 철이잖아. 음. 요거 팥빙수는, 야, 이것도 기가 막히네. 안에 흑당이 들어가네. 흑당. 안에 흑당이 들어갔어. 음. 음.
음, 근데 내 입맛에는 흑백빙수보다는 이 망고빙수. 망고빙수 기본적으로 지금 망고 철이거든요, 대만이. 그래서 망고가 기본적으로다가 너무 맛있어. 망고가 기본적으로 너무 맛있고, 이 연유하고 망고 시럽이 기가 막히게 삼박자를 어우르면서 이 안에 또 이 얼음을 또 어떻게 갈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이, 이 집만의 비법이겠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냥 뭐 당연히 입에 넣으면 녹겠지. 하지만 근데 이게 굉장히 이 세 가지 망고, 연유, 망고 시럽이 삼박자를 기가 막히게 이루면서 입안에 딱 넣었을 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난 이거보다는 이게 제일 내 스타일이야. 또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망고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삼천육백 원밖에 안 한다. 대만 달러 구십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은 삼천육백 원밖에 안 한다. 요, 요 망고 빙수. 망고가 이만큼 들, 한국에서 망고 이만큼 먹으려면은 삼천육백 원 더 나올걸? 망고만 먹으려도. 근데 야, 이게 삼천육백 원이고 요 팥빙수는 심지어 더 싸. 팥빙수 얼마야? 이천 원인가? 오, 오십 원이었나?
육십 원인가?
육십 원인가? 어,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에 팥, 아까 내가 지금 헝클어서 그렇지 아까 처음에 나왔을 때 팥 보셨죠? 팥이 뭐 그냥 판, 팥값만 해도 내가 봤을 때는 한 이천 원 넘게 나올 텐데 그건 아닌가? 뭐 아무튼 기본적으로 많이 달지 않아가지고 아주 안에 흑당을 넣은 게 굉장히 한수, 한수네. 음. 뭐 신의 한 수까지는 아니어도 한, 좀 굉장히 좀 한 수가 들어가 있지. 흑당. 흑당이 안에 들어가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나는 아무튼 이 두 개 중에는 이제 망고가 더 맛있다. 이거는 진짜 내가 이 집 그 사람만 많지 않으면 거의 그 매일 일 일 일 빙수 할 수 있을 정도야, 진짜 이거는. 내가, 내가 진짜 이거 진짜 뭐 모르겠어. 진짜 내가 진짜 마음 먹고 먹으면은 한 세 그릇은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 화면상으로는 조금 이게 좀 그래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사실 엑기스 하이라이트, 연, 그 연유하고 망고 시럽하고 망고 과즙하고 아이스크림이 같이 녹아가지고 이게 싹 이렇게 걸쭉한 어떤 그 용액, 아니, 아니까 <laughs> 걸쭉한, 어, 느낌의 어떤, 어, 액체가 됐을 때 요것을 음, 음, 약간 망고 샤베트 그런 느낌. 훌륭해. 어, 이거 진짜 용하기 같은 애들 오면 이건 진짜 다섯 그릇씩 먹는 거야. 너무 맛있어.
응.
남수진 여섯 그릇. 남수진 여섯.
응.
아, 솔직히 여기서 더 먹을 수 있어. 왜냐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우리, 우리 동네 주베이에 있는 이 팥빙수집, 이 망고빙수집 정말 강추합니다. 백이십오 번 메뉴, 백이십오 번, 그게 짜오파입니다. 망고빙수. 백이십오 번 꼭 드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 계산했지? <laughs> 가자고.